이게 여기가 이렇게 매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매집이면 어디에서 수익 봐야 돼요? 이 고점 위에서 수익 봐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용산입니다. 오늘 비츠로넥스텍 같이 보실 건데요. 오늘 비츠로넥스텍은 팔 퍼센트가량 이제 상승이 나온 뒤에 어, 하락 좀 나오다가 결국에 지금 보합권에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우선 비츠로넥스텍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 밑에서부터 우리 매수해가지고 오늘 수익 실현했죠. 너무 축하드리고, 어, 그런데도 제가 영상을 또 찍는 이유, 비츠로넥스텍은 더 오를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은 비츠로넥스텍의 어, 기대감이 뭐가 있죠? 당연히 지금 끌어올리는 게 스페이스X 관련된 이제 우주항공 기대감이 높아진 것도 있지만 비츠로넥스텍은 좀 특별해요. 왜 그러냐면 국내 최초로 한국형 우주 발사체, 발사체 component 납품하는 회사임과 동시에 누리호 있죠? 우주항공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누리호잖아요. 누리호 고도화 사업에 어떤 걸 공급하는 회사다? 엔진 부품이요, 여러분들. 엔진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가 비츠로넥스텍이다. 그래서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일 조금 넘어서부터 무조건적으로 매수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오늘 드디어 이제 수익 보신 거예요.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다시 물량을 채워서 어, 들어갈 건데 지금 이제 경고 받았죠. 너무 과열되다 보니까 지금 잠깐 주춤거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한번 비츠로넥스텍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우선 비츠로넥스텍처럼 기본적으로 좋은 종목을 선정하는 전제 조건은 기업도 기업이지만 우선 차트에 매집 구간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이어야만 합니다. 매집이라는 게 뭐죠? 매집이라는 것은 세력들이 의도를 가지고 돈을 쓴 구간을 뜻합니다. 세력들이 돈을 썼다면 매집 이후에는 뭐가 나와줘야 되죠? 반드시 상승, 즉 분출이 나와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세력들이 이 상승을 통해서 돈을 벌어야 될 테니까요. 그래서 매집 이후에는 상승이다. 이 연결은 공식입니다. 외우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 상승 국면에 있을 때 매수해야 될 게 아니라 상승을 위한 이 매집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렇다면 비츠로넥스텍의 매집 구간이 어디였을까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수익 낼 수 있게끔 해드렸던 부분은 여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매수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가 왜 매집이냐? 이게 중요한 거겠죠. 집중해주세요. 자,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매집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은요, 세력들이 수익을 낸 구간부터 찾으면 됩니다. 자, 비츠로넥스텍 뻔하죠. 상장 직후에 어떻게 됐어요?
고점 달성하고 쭉 내려버렸죠. 그러면 여기에서 세력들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개미들을 통해서. 개미들이 오르니까 다 달라붙겠죠. 그 달라붙는 개미들에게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기면서 수익을 본 거예요. 그러면 개미는 물려있는 거겠죠. 자, 개미들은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손절을 내보냅니다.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서 손실을 최소화시켜야겠다. 이런 개미들과, 아니 언젠가 오르겠지 막연하게 그냥 손절 안 하고 버티는 사람들, 이렇게 남아있는 거겠죠. 그런데 이 세력들은요, 수익을 냈으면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것까지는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인 패턴입니다. 정상. 그런데 죽었을 거면 확실하게 죽어야 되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안 나와요. 이건 비정상입니다. 안 나오고 이렇게 올려칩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누가 봐도 비정상이죠. 세력들이 나갔는데 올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비정상이라는 것은 누군가 인위적으로 돈을 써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말인 겁니다. 이 비정상적인 흐름을 누가 만들어요? 개미가 만드나요? 아닙니다. 반드시 세력만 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돈 자체가 개미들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부터 이제 어떻게 된다? 어, 매집이 들어왔겠구나 유추를 하면서 동시에 관심 종목으로 지정하는 거예요. 매수하는 게 아니라. 왜 그렇죠? 우리는 매집을 유추하기만 했고 확정을 안 지었습니다. 그러면 언제 확정을 짓냐? 매집이 들어왔었던 구간서부터 계속해서 이 구간을 지켜줄 때. 그러면 이것은 매집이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자, 한 번 지키죠. 두 번 지키죠. 그리고 뛰어버리죠. 여기에서 매집 확정. 그러면 여기서부터 매집 유추 확정 짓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매집 구간에서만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이 십 년 넘게 봐서 이게 딱 보면 알아요. 그래서 저는 영상을 찍었을 때는 그냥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 그런데 지금 여기 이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매집이 맞구나라고 이 정답지를 내놓는 캔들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건 이게 맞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매집을 확정을 지었으면 여기 이렇게 세력들이 돈을 썼다 이 말인 거겠죠. 여기가 여기가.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수익을 보려면 어디서 봐야 돼요? 본인들이 들어왔었던 이 구간에서는 수익을 못 내죠. 본인들 가격대니까. 어디서 내야 되죠? 본인들이 처음에 수익 실현했었던 이 고점, 여기 이만 천 원 부근까지는 올려줘야, 이 구간에서 놀아줘야 세력들이 수익을 보는 겁니다. 그것도 일 차적으로요. 모든 물량을 다 청산하진 않습니다. 세력 입장으로서. 그러면 차트가 완전 패닉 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요게 가장 좋아요. 자, 매집을 유추했다. 매집을 확정시켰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매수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딱 보면 아니까. 그런데 나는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이 장대봉 캔들, 꼬리가 달렸지만 장대봉 캔들, 요게 뜨고 나서 뒤늦게 타도 충분하다. 왜 그러냐면 이제 첫 출발이니까. 매집 이후 첫 상승이니까. 이 봉 하나에 이 매집된 물량을 전부 다 못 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갈 거 알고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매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매집이라는 것은 세력들이 돈을 쓴 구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돈 쓴 구간이 있다면 이것을 우리가 포착을 했다면 반드시 상승만 남아있겠구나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죠? 세력 입장으로서 돈을 벌어야 되는 구간도 있어야 될 테니까. 제가 공식이라고 했죠. 매집 이후 상승. 그런데 왜 상승밖에 안 나오냐? 하락이 나올 수가 없는 이유, 여러분들. 세력이 이 손절 물량을 받아먹고 매집을 했는데 여기에서 모든 물량을 받아먹고 세력이 손절을 한다? 그 손절 물량을 누가 받아줘요? 받아줄 주체가 없습니다. 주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으로 나와줘야 된다. 모든 차트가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비츠로넥스텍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아니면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저희는 매도했다라고 했죠, 구독자분들하고. 그런데 제가 구독자분들하고 저는 수익 실현을 했는데 여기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 키워놓은 것은 육십 분 봉이에요. 디테일을 잡기 위해서 분봉을 잡았습니다. 분봉, 일봉 말고. 여기에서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일봉상에서 매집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지금 상승이 이렇게 나왔죠. 세력이 수익을 본 구간이죠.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면서 수익을 받죠. 그러면 지금 죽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죽지 않았습니다. 이 일봉상에 안 나와 있는 거예요. 디테일을 잡아서. 죽었죠. 근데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비정상으로 끌어올리죠. 그러면 뭐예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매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매집이면 어디에서 수익 봐야 돼요? 이 고점 위에서 수익 봐야 됩니다. 아직 비츠로넥스텍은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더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 짧게 봐야 된다. 물량을 채워서는 안 된다. 아니, 우리는 수익 실현했다면서 그런데 왜 매수하래? 우리 아직 전량 청산 안 했습니다. 구독자분들하고. 물량 지금 삼십 퍼센트 남겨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남겨놨겠어요? 상승이 나온다니까요. 왜? 우리 매집 찾았잖아요. 상승, 죽어, 또 안 죽어, 매집. 그러면 본인들이 이 수익 실현했었던 이 윗구간에서 놀아줘야 수익, 세력 입장으로서. 그쵸? 간단하죠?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번 소통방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도 어김없이 세 가지 종목을 매번 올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소통방 만든 이유가 뭐예요? 제가 만들었나요? 아닙니다. 구독자분들이 소통방 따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만들어드린 거고, 제가 약속한 대로 세 종목씩 매일같이 올려드리겠다 약속드렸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들어와 주신 분들 저 믿고 들어와 줬는데 제가 수익과 더해서 공부도 시켜드릴 겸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공부는 제가 영상에서 지금 매번 말씀드리니까 굳이 소통방에서 말씀 안 드려도 이 세 가지 종목들이 전부 매집 중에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알아서 공부 되실 겁니다. 어디가 매집인지 하다 보면 보이실 거예요. 수익은 덤입니다. 덤. 제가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종목들은요, 단 한 가지도, 한 종목도 빠짐없이 전부 매집 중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매집 중에 있는 거 아니면 저 말씀 안 드려요. 제가 당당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준비된 종목들이 이렇게 많아요. 저는 여러분들께 원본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전 속이지 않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이렇게 올려드릴 때마다 좋아요, 뭐 하트, 불 이렇게 눌러주셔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수익 내는 거에 있어서 당당하니까 당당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도 어김없죠. 일월 육일 아진 엑스텍 매집 중에 재료가 나왔다. 장 전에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에 올려드렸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매집 중에 재료 나왔고 오전 여덟 시 삼십삼 분, 루미르 매집 중에 재료 나왔고 오전 여덟 시 삼십사 분 시가에 매매하실 수 있게 다 말씀드렸다고. 자, 우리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어디가 매집이었는지 한번 볼까요? 아진 엑스텍부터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진 엑스텍입니다. 어때요? 딱 보이시나요? 자, 세력들이 수익 본 구간 여기입니다. 상승 나왔죠? 수익 누구를 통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면서 개미 물렸죠. 여기 위에서 따라붙어서. 자, 개미 죽습니다. 개미 죽어요. 손절 다 터져요. 그러면 세력들이 지금 나가 있는데 더 하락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죠. 이게 나오지 않습니다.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와요. 이 손절 물량들을 잡아먹고 올려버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뭐죠? 매집 확정인가요? 아니죠. 매집 유추 일 차적으로 여기서부터 관심 종목 지정. 그쵸? 자, 이 매집 구간 방어해주죠. 올려버리죠. 이 차 매집 확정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이 전부 다 매집 구간이다. 매집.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기 본인들이 나왔었던 이 구간까지 올라와 줘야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 라고 해서 우리 매수해가지고 수익 봤죠. 아진엑스텍. 그리고 오늘은 왜 또 수익 본 거냐? 디테일을 잡아서 그래요. 디테일을 여러분들 십 분 봉으로 한번 보면요. 자, 보세요. 자, 어제 보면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었어요. 상승이. 그런데 죽지 않아요. 옆으로 깁니다. 이게 왜 기겠어요? 이거 매집인데 이러한 매집 형태는 어떠한 매집이냐면 이 위에서 개미들이 수익 보게 해주는 거예요. 수익. 개미들한테 수익 볼 기회를 주는 겁니다. 죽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걸 노리는 겁니다. 세력들은. 개미들의 이 수익 물량까지 전부 다 받아먹는 거예요. 왜요? 개미들은 못 올라타요. 이제. 무서워서 못 올라탑니다. 더 올라가겠지 못해요. 그걸 받아먹고 올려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재료가 나온 거예요. 재료가. 그래서 제가 시가에 매매할 수 있게 말씀드려서 오늘 십팔 퍼센트가량 수익 보신 겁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재료 스페이스X죠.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딱 보이셔야 되는데 다 여기입니다. 수익, 누가 수익 받죠? 세력이. 누구를 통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면서. 자, 개미들 물렸죠? 울고 있습니다. 손절 터져요. 그런데 개미들이 이렇게 손절 터질 때 세력들은 어차피 없습니다. 매집도 안 해요. 그러면 죽어야 됩니다. 안 죽어요. 이 손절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먹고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뭐죠? 일 차 매집 유추, 관심 종목 지정. 깔끔하죠? 지켜주는 거 확인합니다. 지켜주죠? 일 차 매집 유추, 이 차 매집 확정. 이렇게 세력들이 돈을 써서 매집을 했네요. 그러면 어디서 수익 내야 되죠? 본인들이 수익 냈었던 이 구간, 윗구간에서 놀아줘야 세력들이 다시 수익을 보는 겁니다. 바로 수익 나오죠. 켄코아, 그래서 여기 장대봉 섰을 때 따라 들어가서 오늘 수익 보신 거고, 그 다음에 뒤늦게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디테일을 잡아서 또 수익 내게 해드린 겁니다. 자, 십 분 봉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매집 중에 상승이 나옵니다. 나와요. 수익을 냈어요, 세력들이. 그쵸? 나와요. 그럼 죽어야 돼요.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재료가 나와버렸어요. 재료가. 재료. 그래서 제가 시가에 매매하셔라 말씀드려가지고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수익. 이게 저처럼 많이 본 사람들은 매집도 매집이지만 이 하락 중에 반등 나올 것도 바로 알아요. 왜 그러냐면 재료의 이 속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주항공 테마가 그냥 다 올려버렸잖아요. 그걸 알고 있었다고요. 장전에 다 알 수가 있잖아. 그래서 시가 매매할 수 있게 말씀드린 거고, 자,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루미리입니다. 마찬가지 우주예요. 네, 여러분들 루미리입니다. 아, 이거 안 보이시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보이시면 소통방 꼭 참여해주세요. 자, 상승 나왔습니다. 자, 세력들이 수익을 봤어요. 누구한테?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겼습니다. 수익 받고 개미 물렸습니다. 울죠? 개미 웁니다. 이동평균선은 안 건드리겠지. 다, 다 터뜨립니다. 다 손절하죠. 다 손절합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하락이 또 안 나오죠. 이 손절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먹고 올려버립니다. 비정상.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일 차 매집, 유추, 그 다음에 관심 종목 지정, 맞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어디가 확정이죠? 이것은 조금 여러분들 매집 형태를 많이 보시다 보면 알 텐데, 여기가 확정입니다. 여기가 이 차 확정, 일 차 매집, 요렇게 요렇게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 제가 여기에서 이 장대 음봉 떴을 때 이걸 잡아먹는 캔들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정배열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보고 나서 이게 매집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매집을 이렇게 돈을 쓴 거잖아요, 지금 세력들이. 그러면 수익 어디서 내야 돼요? 여기 윗구간에서 놀아줘야 돼요. 여기 윗구간에서. 그래야 수-, 세력들이 수익을 봐요. 뻔하죠? 그리고 오늘 디테일을 잡아서, 자, 어때요? 정배열 위에서 계속 기죠? 계속 깁니다.
여기에서 뭐가 나왔어요? 여기에서 재료가 나온 거예요. 매집 중에. 그러면 뭐예요? 그냥 바로 상승 나오는 거죠. 이십구 퍼센트가량 수익 보셨고요. 당연히 수익 축하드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를 찾아보시면 매집이 어딘지 보이시게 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지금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종목들이요, 이런 거 그냥 본다라고 해서 아마 처음부터 하시기에는 어려우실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번 듣고 나서 혼자 매매 못합니다. 당연한 거고, 어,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 하실 때 꼬이지 않게끔 제가 기본기 다지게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실전 응용 방법까지 전부 소통방에서 어, 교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공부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되셨다면 미리미리 입장 신청해 놓으세요. 지금 이 소통방은 제가 장 끝나고 오후 여섯 시부터 어, 대화할 수 있게끔 열어드려요. 왜 그러냐면 장중에 여러분들 막 질문하면은 막 다 꼬여, 서로서로 공부하시는 분들끼리. 그래서 제가 여섯 시 이후에 어, 키워놓고, 그리고 장 시작하기 전에 어, 대화 내용들 싹 지우고 이렇게 제가 올릴 것만 또 올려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공부할 준비가 어느 정도는 되신 분들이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공부할 준비가 아예 안 됐다 그러면 배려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 왜냐하면 이 소통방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공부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되셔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댓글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댓글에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떠한 식으로 나오냐면 화면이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텔레그램방 입장 요거 눌러주시면 이게 소통방이거든요. 요거 눌러주시고, 만약에 중복 가능하니까 나는 추가적으로 좀 오랫동안 한 세 달 정도 여섯 달 정도 끌고 갈 초대형 호재 종목도 받고 싶다. 그럼 요거 두 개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서 좌측 하단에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 해드릴 겁니다. 오 초면 끝나죠? 핸드폰으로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초대가 바로 안 됐다, 인원수가 지금 많이 차서 그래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제가 다 소통방 입장 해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 미리미리 입장 신청 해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소통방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해 주셔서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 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무료인 만큼 뭘 해주셔야 되죠? 구독하고 좋아요. 저는 이거 먹고 삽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그 응원의 메시지에 힘받고 영상 찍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끔 더 도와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우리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집이 무엇인지 간단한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차트는요, 휴림 로봇 차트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과 큰 수익을 본 종목인데요. 어, 어디서 수익을 받는지, 그 매집 구간이 어딘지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제가 박스를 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매집입니다. 왜 여기가 매집일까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이시는 분들은 딱 나와야 돼. 세력들이 수익 본 구간 어디예요? 여기죠. 수익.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겼다. 개미들 물렸다. 자, 개미들 울죠?
그쵸? 정상적인 하락 흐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비정상적인 흐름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이 손절 물량들을 받아먹고 바닥 다지고 올립니다. 그럼 여기서 뭐예요? 일 차적으로 매집 유추. 그러면서 관심 종목 지정. 이게 맞죠? 확정 어디서 하나요? 확정 여기서 했습니다. 왜 여기서 확정했을까요? 자, 매집을 했었을 때 여기 저가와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버리죠. 올려버리면서 정배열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면 매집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이제 확정을 지은 거죠. 여기가 세력들이 돈 쓴 매집 구간이면 세력들 수익 어디서 내야 돼요? 본인들이 나왔었던 이 고점, 이 라인 위에까지 올라와 주어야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체크를 하나 해놓을게요. 선을. 자, 이렇게 체크해놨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일월 육일 날 오늘 슈림로봇 수익을 봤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어, 많이 버티셨는데 어, 수익 냈으면 된 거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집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수익 중에 언제 올라가는지 스트레스 받는 게 더 나아요. 손실보다는. 그쵸? 자, 그렇다면 이 매집 구간이 왜 있는 걸까? 모든 차트에는 매, 세력들이 다 있습니다. 매집 없는 차트는 없어요. 매집을 왜 할까요? 자, 매집 여러분들. 매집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에요. 세력들의. 물량 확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심리를 흔들어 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올리질 않아요. 차트를 올리지 않고 내려버립니다. 또는 옆으로 계속 기어요. 거기에서 흔들리는 사람 누구 있죠? 딱 한 명. 개미. 개미입니다. 개미. 개미들이 심리에 흔들려서 손절하고 본질에 나와서 그 물량을 세력들이 흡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미들 항상 후회하잖아요. 팔고 나면 올라가. 그러면서 아, 팔지 말걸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매집 구간에서는 진득하게 들고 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매집이라는 것은 세력들의 이제 의도가 이제 있다라는 건데 돈을 쓴 거니까 이 의도가 왜 있는 걸까요? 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매스컴에 띄어지지 않은 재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 언론 믿지 마라. 이 매스컴 봐봤자 필요 없다. 한패다라고 말씀드리죠. 재료, 이 매집했을 때는요, 뉴스에 아무런 내용 없어요. 아무런 내용 없습니다. 그리고 매집 이후에 상승 나올 때는 뭐가 돼요? 뉴스 난리 납니다. 그 뉴스 보고 이제 드디어 호재가 나왔구나 라고 해서 개미들이 올라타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저 만나서 어떻게 됐어요? 매집 구간에서 조용할 때 같이 매수해가지고 뉴스 나오면서 상승 나올 때 뭐가 돼요? 아, 이제 세력들이 수익을 곧 보겠구나. 즉 매력도가 이제 떨어진 가격대이겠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는 수익을 봅니다. 오히려 매수 안 해요. 이 매집에 있어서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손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세력들이 손절을 못해요. 세력들이 이 손절 물량들을 받아먹고 여기서 매집을 했는데 세력들이 손절을 한다고요? 이 손절을 받아줄 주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있기 때문에 매집해서 띄우는 거예요. 저희도 마찬가지 매집구간에서 같이 매수해서 같이 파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안 된다고요? 해보고 말씀하세요. 해보고. 이것만 저 십 년 넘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요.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장담하는데 부자 되실 겁니다. 이 매집 구간에서만 매수한다면 여러분들 부자 되실 거예요. 아직까지도 만약에 매집 구간에서 조금 이해가 안 간다, 좀 더 배워야겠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띄워드립니다. 자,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부터 여러분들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저 영상 안 찍죠. 무료로 운영하는데, 그쵸? 여러분들 이거 삼 초면 가능한 거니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 하단에 댓글 있죠? 링크 눌러주시고 클릭하기 버튼 요거 눌러주시면은 영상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어, 소통방 텔레그램방 입장 요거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출하기 버튼 요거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 되실 겁니다. 순차적으로 제가 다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다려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 전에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보시면서 매집이 무엇인지 어, 계속 제가 영상 뒤편에서 매집 심화 버전을 계속 말씀드려요. 이거 계속 보세요. 그냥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 진짜 부자 되실 겁니다. 장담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